로보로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로보로보 그동안의 로봇 섹터들의 강세 속에서도 다소 좀 소외가 됐는데 뒤늦게 또 시동이 걸리면서 탄력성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교육 철학을 밝혀달라는 질문에 인공지능과 관련한 교육을 전면적으로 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밝혔었죠. 저학년부터 수학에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를 배우는 것처럼 핵심적인 내용을 추가해야 된다라고도 밝히면서 이렇게 로보로보 매수세를 자극을 해서 탄력적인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는데, 금요일 시장에서도 장중 한때 23%까지 상승했다가 탄력이 좀 둔화되긴 했습니다만 15% 정도가 상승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상승 시마다 캔들상으로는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는데 그만큼 또 매물도 역시 만만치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과연 현재쯤에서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더 이어질 것이냐, 또 그렇다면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를 잡아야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명쾌하게 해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 그리고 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시초가방을 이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어요. 이번 주만 하더라도 벌써 상한가 종목이 3개나 나왔죠. 시초가방에서. 사실 김사부의 시초가방 35년 동안 증권시장에서 전문가로, 특히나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계속해서 최우수 전문가로 선정이 됐던 이유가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으면서 이 수익에 대한 모멘텀들이 확실하게 장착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 이런 것들을 그동안 현재 시초가방에 적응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시초가방 완전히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잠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또 로보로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사부의 시초가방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laughs> 되는데요. 일단 최근에 그 성과들 한번 보도록 하죠. 지난 9월 9일 미투온 1승 두 종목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미투온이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이니까 6,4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1승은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23% 정도가 수익이 발생했으니까 상한가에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엄청났죠. 하루 만에 23% 바로 수익을 챙겨드렸어요. 그리고 또 10일에는 하이스틸, G2G 바이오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하이스틸이 매수가 대비 12% 상승 중에 5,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G2G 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9% 이상 상승 중이니까 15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로 했는데 일단 좀 아쉬웠어요. 왜냐하면 팔고 나서 또 후속 매수가 좀 더 강하게 유지되더니 결국에는 상한가까지 말아붙이는 아주 대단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또 11일에 1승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렸고 보만 퓨얼셀을 해드렸는데요. 1승이 매수가 대비 이번에는 11% 상승 중이니까 1,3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고, 보만 퓨얼셀은 매수가 대비 13% 상승 중이니까 3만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로 했어요. 그리고 금요일 시장에서는 현대무벡스, 엠디바이스, PS일렉트로닉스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현대무벡스는 이번에 두 번째 소개를 드렸고 또 PS일렉트로닉스는 세 번째 해드렸던 종목이기도 하죠. 이 PS일렉트로닉스가 이번에 매수가 대비 12% 상승 중이니까 6,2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는데 연중 최고가 갱신하고 있죠. 그리고 현대무벡스도 매수가 대비 19% 상승 중이니까 10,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 실현하자. 역시 현대무벡스도 연중 최고가 갱신하라고 있죠. 그리고 엠디바이스가 매수가 대비 19% 이상 상승 중이니까 15,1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겨 나가자고 했는데 결국 이 종목도 상한가에 진입을 했죠. 그래서 금요일 시장에서 코스닥에서 2개, 코스피에서 2개, 총 4개 종목이 상한가 나왔는데 역시 이 김사부의 시초가방에 있던 엠디바이스 또 상한가 이렇게 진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벌써 추천주에서만 상한가 3개 나왔어요. 사실 보통 3%, 5% 이런 그 수익률 자랑들 많이 하는데 김사부 시장이 좋을 때 정말 메뚜기도 한철이고 또 물 들어올 때 노조라는 말처럼 이럴 때는 수익들을 크게 잡아야 되겠죠. 10%, 20% 때로는 상한가 또 지금 수수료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김사부는 평균적으로 7, 8%, 5% 이하는 취급을 하는 거, 시장이 나쁠 때도 7, 8% 정도를 기본적으로 목표로 보고 대응을 하고 또 충분히 달성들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왜냐하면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계속해서 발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연속적인 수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그동안의 지수는 최고치를 갱신해 왔습니다만 지수의 상승률의 수익이 계좌가 따라 나가지 못하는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반드시 시초 가방을 한번 이용을 해보세요. 이게 무료니까, 무료인데 수익이 안 난다라면 소용이 없잖아요. 근데 무료인데 수익이 잘 나, 엄청나. 그러면 이용 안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초 가방 보시면 거의 매일 수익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매일 계좌가 불어나는 즐거움을 느껴보고 싶다. 또는 기본적으로 한 달에 100% 이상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김사부의 시초가방에 지금 바로 합류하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합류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죠. 현재 상단에 포진되어 있는 상단에 있는 김사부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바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김사부라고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고 쉽죠? 이거 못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2, 3초면 끝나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셔가지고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훨씬 더 큰 수익들을 챙겨나가는 것들을 직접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로보로보에 대해서 분석을 해야 되겠는데, 로보로보는 아시다시피 국내에서 대표적인 교육용 로봇 관련주죠. 최근에 이제 상승이 로봇주들이 하면서 노란봉투법 때문에 상승을 했잖아요. 이런 과정에서 이제 소외가 됐던 것들이 사실상 이것들은 이제 기업들의 노조에 대한 리스크들이 작용을 하면서 이걸 낮추기 위해서 일단 그 자동화 또 로봇 이런 것들에 대한 배치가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로봇이라든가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이 강하게 유입이 됐죠. 그래서 동사는 이런 국면에서 소외가 됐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교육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언급을 하면서 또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이 로봇과 코딩 교육 컨텐츠 전문 기업이죠. 이 전국 초, 중, 고교의 AI 소프트웨어 융합 교육 로봇과 교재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이제 발언에 대해서 상당히 탄력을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EBS와 협력 경험도 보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정부의 AI 교육 확대 정책이 시행이 될 경우에 동사가 실행 파트너라든가 공급사로 직간접적인 수혜를 입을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지 않겠는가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국민 누구나 AI를 한글처럼 자연스럽게 읽는 AI 한글화 체계의 구축은 동사가 주력하는 생활 밀착형 AI 교육 로봇 컨텐츠와 맞닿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사실상 이 AI 교육을 국가 차원에서 지원한다는 만큼 교육용 AI 로봇과 컨텐츠로 보유한 동사에 대한 성장 모멘텀들이 좀 강해지지 않겠는가. 그리고 또 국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세계 전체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AI 교육수가 급격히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해외 시장에서도 일단 상당히 또 기대를 볼 수 있지 않겠나 판단이 됩니다. 다만 일단 상승을 할 때마다 매물이 증가하는 흐름에서도 나타나고 있다시피 일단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때마다 일단 또 차익 매물은 증가하겠죠. 다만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전 고점, 항상 지지와 저항들을 잘 받아야 되는데 이전 고점의 돌파가 이루어졌다라는 점, 이런 가격대가 결국에는 지지선으로 다시 한번 자리를 잡겠다. 그래서 주초반에 한번 눌림목을 줄 수 있겠습니다만은 잠시 눌림목을 준 이후에 한 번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럴 경우는 어디까지 가느냐. 일단 1차적인 목표치는 7,500원에서 8,000원대 사이가 될 것이다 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일단 눌림목 조정 이후에 또다시 한번 상승한다면 7,500원에서 8,000원대를 1차 목표치로 설정을 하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수급에서도 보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대거 매수를 했잖아요. 그런데 첫날은 매도를 했다가 이튿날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첫날 발언이 나온 날은 매도를 했다가 이튿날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사실 뭐 현재쯤에서 본다라면은 또 이게 연속성이 갖춰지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향들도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만약에 이런 수급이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라면은 일단 1차 목표치로 설정했던 7,000원에서 8,000원대를 좀 수정할 필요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연속성들은 결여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 초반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 동향들도 좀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실시간으로 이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매수라든가 특히 매수보다도 훨씬 중요한 게 매도죠. 이런 타이밍을 잡는 것들을 잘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도움을 드립니다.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꾹 누르면 이런 링크들이 올려져 있는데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런 양식에다가 로보로보라고 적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잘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최적의 매수에 대한 타점들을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또 매도는 더욱더 중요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급소 포착을 해서 바로바로 안내를 드리니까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연말까지 이제 계좌가 일단 연말까지 기간이 한 3개월 조금 넘게 남았죠. 3개월하고도 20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일단 그만큼 이제 계좌 관리에 좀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수 상승보다도 계좌 수익률이 좋지 않은 분들, 이런 분들 이번에 계좌를 좀 바짝 좀 땡겨야 되겠는데요. 한 300% 정도 연말까지 수익을 보고 싶다. 이런 열정들, 야망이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무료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시초가방 보여드렸는데 확인을 시켜드렸는데 믿지 못하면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정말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매일 계좌가 불어나는 즐거움을 느껴보고 싶다. 그리고 일단 한 달에 기본적으로 100% 이상씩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지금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들을 챙겨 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점 장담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